여기 도 강릉 중앙시장 가는 중.
배고파서 일단 떡볶이를 먹으러 갑시다. 떡볶이 어디였지 이름이?
완전 안 배고프다며.
배고파 이제. 여기는 어시장.
그니까.
아니 앉을까?
응, 여기 앉자, 그치?
저쪽 끝에 앉을까?
네, 그럼.
그냥
어, 무슨 카레 떡볶이? 떡볶이 일 인분, 고추튀김 하나, 김말이 두 개, 고구마 하나. 학교 앞에 이런 떡볶이 있으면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.
딱 먹고 바로 카페 가면 되네. 아,
야. <laughs> 뭐 자기야지? 옥수수!
하나 먹을래?
하얀 옥수수, 어, 옥수수 먹을래.
하나.
이것도 먹고 식혜 먹을래?
여기 왜? 아, 내가 근데 그냥 분위기 맞춰서 할 줄 알아. 그냥.
크리스마스가 유럽은 그치? 이게 아니래잖아. 다람쥐예요?
오늘은 여기를 갈 거예요.
는 여기 세인트 호텔.
뭔가 지금
아,
강아지 친화적이구나. 여기다 잠깐 놓을게요.
그리고
음, 십 층.
십 층?
네. 일공사칠 번이요.
공사칠 번이요? 일공사칠.
볼까요? 네.
아, 어.
따다단. 아래 있지 않을까요?
아, 도착.
도착.
도착했어요. 여기는 방 더블인가요?
네, 더블로 했어요.
더블. 업그레이드 해준 거라고 해서 ocean view래요. 짠.
까지 삼십사만 원이지? 괜찮아요.
예, 감사해요. 샤워. 세인트는 칫솔 치약 꼭 챙겨오세요. 클렌징 비누 이런 것도 없으니까 혹시 여기 오시는 분들은 네, 챙겨.
아, 비누도 없어요?
오셔야 될 것 같네요. 저희 좀 씻고 다시 만나요. 좀 저희는 좀 쉴게요. 바이바이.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저희 조금 쉬다가 어디 가냐면요.
안반데기라고요. 은하수가 잘 보이는 곳에 갈 거예요.
그렇대요.
지난번에 육백마지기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가보려고 해요.
음, 출발.
갑시다. 꼭! 출발!
약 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이거 마을인가 봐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쪽에 있습니다.
조용히 해야 돼.
여기가 끝인가 봐요.
저희 지금 안반데기 왔어요. 별이 조금씩 보이시나요?
짜잔.
네, 육백마지기 때보다 이렇게 별이 잘 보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잘 보이긴 해요.
육백마지기는 북두칠성을 못 찾았어요.
여기는 약간 반짝반짝 아름답다 이 느낌이면 육백마지기 별들은
와라라라 와다다다다다다다. 진짜 별들.
너무 다 반짝거렸지, 그치?
음. 근데 여기도 너무 예뻐. 육백만.
이 도착하시면 여기 화장실이 하나 보여요. 쭉 위로 올라가, 쭉 따라 올라가시면 주차장이 있어요. 거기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별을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
여기서는 별이 잘 안 보일 거예요.
저희 안반데기 보고 왔는데 화장실은 쓸 수는 있는데 손 씻는 데가 없어요. 근데 저는 여기 차박 비추. 응? 여기 마을이어가지고 여기는 딱 구경, 별 구경만 하고 가기 딱 좋은 거?
음.
잘 구경했어요.
좋네요.
저는 Good morning.
굿모닝.
저희는 조식 먹으러 가요.
조식 먹으러 가요. 응.
밥 먹으러 가자.
먹을 수도 있어.
음.
근데 뭘 체크해놨더라고.
시리얼도 있고. 뭐가 되게 많네.
내가 또 여기 안에
조금만 미역국 있네. 일출 몇 시에 떴어?
다섯 시 좀 넘어요.
너무 예쁘다.
네, 올라갑니다.
갑시다.
저희는 이제 다 준비하고 어디 가냐면 초당 찰떡 먹으러 가야. 먹고 싶었던 거 먹으러 가야지.
그리고 강릉 강정. 그거 다 거기 있어.
강릉 어제 못 먹었어요. 강릉이 초당 순두부가 워낙 유명하니까 초당 순두부 마을이 있긴 한데 저희는 그거 말고 다른 부수적인 것들이 더 맛있는 게 많아서 어제 저는 초당 쫄 짬뽕 순두부인가? 그거 먹고 탈라가지고.
응.
자, 사람이 좀 있네요.
우리가 사람 없을 때 왔다 갔다 했던 거.
잘 놀다 갑니다. 여기 초당 마을이래요. 아, 여기가 초당 순두부 젤라또구나. 우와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샀어요. 갓 나와서 뜨거워. 초당 순두부.
순두부 젤라또랑
감사합니다. 자.
닭강정 기본 베이스로
아, 네, 감사합니다.
사온 다음에 뒤 와서 우리가 가서 먹을까? 이십 분이 가서.
하나 먹어볼까? 이렇게 돼 있어. 아, 뜨거워!
그럼 빼놔. 살짝 열어놔.
오!
시속 육백 킬로미터.
잘라. 어. 와, 날씨 되게 좋다. 전 바다 보면서 먹을 거예요. 와, 어머, 안녕. 안녕. 배고픈가 봐.
아, 지금 먹을 거고.
근데 양념 있는 거랑 살코기 조금 이렇게 해서 줄까?
원래
알았어. 응. 기다릴 수 있지? 응. <laughs> 대답했어. 마지막이다. 진짜 커버렸다. 다니면 어떡하냐, 아가.
그 이상 고급이라고.
이제 없어. 이제 가. 빠빠이. 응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바람 진짜 많이 분다. 우와, 되게 크다. 우와, 미술 전시회관이래요.
아이고.
뮤지엄 호텔도 있구나. 짠.
응?
똥같이 생겼네.
똥? 어떤 게 똥 같았어? 이거?
<laughs> 아, 아니야?
똥이야? 손가락 아니야?
이게 손가락이야?
손가락 이거 아니야?
<laughs> 음, 내려가는. 우와, 신기해. 우와. 와, 무서워. 아. 이관. 우와. 어, 안녕. 우와, 이거 뭐야? 우와, 오빠 이거 봐.
진짜?
너무 신기하다.
우와, 너무
우와. 우와.
똥보다 우리 편한 아니야?
아, 여기구나. 썸네일 찍어야 돼서. 우와, 해 이거 이렇게 쏟아지는 것까지 여기에 보여, 지금. 와, 너무 멋있다, 오빠. 우와. 저 위에 비밀 창고 같이. 뭐야? 뭐야, 이게? 오빠.
내가 먼저 갈까? 이거 나가는 거 아니야?
우와. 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.
아니. 아니, 여기 너무 신기하고 재밌다. 저기로 들어가서 일로 나오는 거. 너무 신기해. 재밌게 잘 보고 가요.
안녕. 바이바이. 얘야. 얘네 공간인가 봐, 여기가.
어디? 음.
잠깐만.
My birthday present.
예쁘네. 잘 입을게요. 발레 요정이라 다리가 쭉쭉 뻗어요. 그럴 땐 그냥 뜯는 거예요.
Oh my god. 이거 아이스크림 같아. 귀엽다. 와우. 아, 귀여워.
끝. 감사합니다.